보험으로 사업하기에 문의가 많아지면서 저희와 함께 하시는 분들도 점점 늘고 계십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파트너로 일하기로 결정하신 예비 대표님께서는 큰 대형 GA의 지사에서 본부장으로 근무하셨던 분이십니다. 특수한 브리핑 영업을 하시던 분이셨는데 서울 구로에서 근무하시던 분이셨습니다. 영업도 곧잘하셨고 인간관계도 좋으신 분인데 사소한 돈 문제부터 전 대표님의 수수료 지급으로 인한 문제들이 생기면서 불신이 불신을 낳으며 조직이 해체될 위기까지 겪으셨습니다. 전에 속해 있던 회사는 전산이 불투명한 시스템이었다고 합니다. 본사에서 지사 대표 통장으로 계좌 이체를 해주다 보니 그 돈을 급여날 지사의 대표가 받아 대표가 스스로 수수료를 계산하고 FC님들의 계좌로 넣어주는 그러한 구조입니다. 간혹 환수가 발생하였을 때 본사의 환수 금액이 안 맞아 따지다 보면 대표가 처음부터 수수료를 덜 준 상황이 나와 조용히 넘어가고 넘어가기를 여러 번, 이중 수수료표까지 발각되어 이제는 도가 넘을 정도로 수수료를 속칭 감다가 들킨 대표님에게 더 이상의 자비는 없게 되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람인지라 본인 통장에 들어온 돈을 중요순위로 1순위로 빼고 그 다음 남은 금액으로 수수료를 영업 FC들에게 지급하다 보니 신뢰가 많이 없어졌다고 하시네요. 대한민국 40만 명의 설계사 중에서 1% 정도도 안 되는 인원들만이 수수료에 대하여 잘 알고 있는 지사장이라는 사람들조차도 본인이 지사 운영하며 받는 수수료가 총괄로부터 사기당한 채 수수료 지급받고 있다는 것을 뒤늦게 알아채고 회사를 옮기기도 합니다. 지사장들조차 비싼 월급 받고 수수료만 계산하고 지급하는 급여 실무자들이 정산해주는 돈을 받다 보니 수수료에 대해 모르는 내용들이 많지요. 영업일선의 최후방에 있는 지사장부터가 이 정도인데 일반 영업자들과 하부 관리자들은 더할 따름이지요.
보험으로 사업하기에 대해 알게 되신 분들이 상담 이후 말씀하시는 것들이 하나를 얻으러 왔다가 열을 얻어간다고들 하십니다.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고 하여 높은 자리의 모든 것까지 회사에서 알려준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되면 허울만 대표이지 실제로는 완전체의 대표가 되지 못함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본인이 알고자 노력하여도 알지 못하는 정보의 불균형에 대해서 가려진 정보여서 아무리 노력해도 알지 못하는 어려운 정보를 저는 여과 없이 방문하셔서 상담 받으시는 분들에게 모두 오픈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알려주셔서 감사하지만 이렇게 알려주셔도 문제되지 않을까요? 걱정하는 분들에게 저는 30여 년 시행착오와 노력으로 인한 내용에 대해 개인의 배움으로 터득한 내용들을 전달할 뿐 문제가 없으니 알고서 바른 곳에서 일하시라고 덧붙여 조언을 드립니다. 평소 한 점의 의혹 없이 집행하였고 함께하는 관리자들과 상담을 통하여 만나게 되는 예비 지점 대표님들에게 몰랐던 내용까지도 하나하나 알려드리며 도움을 드리다 보니 이런 진실된 모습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흔히 말하는 심쿵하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지점 대표님들이 새로 오셔서 자리를 잡는 과정이지만 작은 움직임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큰 파장이 되어 우리 업계를 흔들 것이라는 많은 기대가 됩니다. 이직을 생각 중이라면 저를 꼭 한 번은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죄송하지만 신입은 상담하지 않습니다. 보험으로 큰 돈을 버는 방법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성공하고 싶고 욕심이 있는 설계사님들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